지난 오랜 기간 끊임없는 억지와 날조로 영토 분쟁을 시동 걸던 일본이었는데요. 처음부터 분쟁이라는 단어 자체가 말도 안 됐지만 여태 영토 분쟁과 관련하여 국제적 로비로 입막음하던 일본의 악랄함에 종지부를 찍을 수 있는 한국의 반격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은 그 자세한 내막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대마도를 자기네 땅이라고 우기며 한국의 것이라는 주장을 무시하던 일본인데요. 하지만 대마도가 우리나라 땅이라는 증거가 명확하게 드러나고 한국뿐 아니라 미군 기밀 도서에까지 대마도가 한국 섬으로 분류된 것이 밝혀지자 대마도를 자신들의 땅이라 거짓말을 해오던 일본은 당황스러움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일본은 그동안 한국의 땅을 자신들의 것이라며 끊임없이 주장하고 빼앗으려 했습니다. 그것도 모자라 일본 지도에 독도를 자신의 땅으로 표기했는데요. 대마도에 이어 독도마저 일본의 것이라며 독도 영유권을 주장하던 일본이죠. 그러나 독도 영유권 주장은 2차 대전 당시 샌프란시스코 평화조약 제2조 A항은 일본은 한국의 독립을 승인하고 제주도 거문도 및 울릉도를 포함한 한국에 대한 모든 권리, 권한 및 청구권을 포기한다고 규정했지만 일본은 이 조항에서 독도가 빠져있다는 점을 근거로 독도를 자국의 땅이라고 주장하고 나선 겁니다. 독도가 우리나라 것이라는 증거가 충분한데도 말이죠. 그런데 이 독도 영유권을 주장하는 과정에서 현재 일본의 것으로 되어 있는 대마도가 한국의 것이라는 증거가 끊임없이 쏟아져 나와 일본이 큰 충격과 함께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일본이 스스로 무덤을 판 꼴이 된 것이죠. 그동안 대마도 영토 분쟁과 관련해 국제사법재판소 회부에 관한 이야기가 계속 거론되었습니다. 하지만 오랜 기간 각종 국제기관의 로비를 해오던 일본을 상대로 국제사법재판소의 대마도 영토 분쟁이 회부된다면 한국에게 상당히 불리할 것으로 판단된다는 여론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대마도가 한국의 것이라는 주장이 확실한 지금 계속 언급되는 국제사법재판소 이야기에 일본은 상당히 불안한 상황인데요. 오히려 국제사법재판소를 통해 잃어버렸던 우리의 영토 대마도를 다시 되찾을 수도 있는 상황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대마도가 한국의 것이라는 주장은 하루아침에 생긴 것이 아닙니다. 그 주장들을 알아볼까요? 최근 대마도를 한국의 섬으로 분류한 미국의 기밀 책자가 발견됐습니다. 이 기밀 책자인 자니스는 2차 대전 당시 미국이 군사작전에 필요한 정보를 담아 발간한 것인데요. 이 기밀 책자에는 한국도 있었는데 그 책의 제목은 코리아로, 즉 해석하면 한국이죠. 제목에서부터 대마도를 한국 영토로 인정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책의 표지에도 역시나 대마도가 들어있습니다.
여기는 한국 지도도 포함되어 있었는데요. 보시면 이 책에 있는 한국 지도에는 한국 인구 밀집 지역이라는 제목이 쓰여 있고 오른쪽 아래에는 대마도가 선명하게 보입니다. 제주도 해안가에 인구가 밀집해 있는 것처럼 대마도 역시 해안가인 위아래쪽으로 사람들이 살고 있어서 그쪽에 밀집지역이 표시되어 있죠. 책 제목에 이미 대마도가 나와 있듯이 남해의 가장 큰 섬으로 대마도와 제주도가 각각 설명돼 있습니다. 대마도는 조선의 정치적 상황 때문에 일본으로 편입되는 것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일본이 당시의 무력으로 강제 점거한 후 일본 영토로 귀속한 것이 대마도입니다. 가슴 아픈 일이죠. 대마도가 일본에게 귀속되기 전 1860년 이전까지 우리나라에서 제작된 지도들에는 모두 대마도가 우리 땅으로 표시되어 있었는데요. 한국에선 이를 근거로 수십 차례에 걸쳐 대마도 반환을 촉구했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우리나라의 주장을 보란듯이 무시하고 오히려 대마도로 여행 가는 한국 사람을 싫어하며 관광객 중 약 80%가 한국인이었음에도 한국인 손님은 대놓고 받지 않겠다고 하기도 했던 사실 알고 계시죠? 대마도 가게 여기저기를 보면 한국 관광객은 안 받는다는 안내문을 쉽게 찾을 수 있었습니다. 이에 질세라 한국도 No Japan을 외치며 한국인이 마음만 먹으면 못할 일이 없다는 것을 불매운동으로 몸소 보여주었죠. 일본의 수출 규제까지 시작되며 한국의 불매운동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일본은 이런 한국을 무시하며 감정적이다. 오래 못 갈 것이다. 라고 비아냥댔고 이 무렵 대마도의 갑질 팻말과 영상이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모든 수입이 한국 관광객에서 나오던 상황이었던 만큼 일본은 절대 한국인 관광객을 무시하거나 문전박대하면 안 될 상황이었는데요. 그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대마도는 한국 관광객으로 벌어들이는 돈이 90% 이상이었기 때문에 여행 절벽의 피해는 일본이 한국의 9배였습니다. 현지 경제는 급속도로 침몰하기 시작했죠. 대마도 최대 주주인 한국인이 사라지자 430개인 최신 호텔에 한국인 관광객은 10명도 안 되었을 정도입니다. 한국을 잘못 건드리면 역풍을 맞을 수 있다는 대표적인 사례가 되었죠. 한국은 대마도를 되찾을 수 있는 결정적인 자료가 있는데요. 바로 미국의 영토가 됐던 오가사와라 군도를 일본이 한 지도를 내밀며 일본 영토로 인정받고 반환받았던 국제적 사례가 있습니다. 그때 일본이 증거로 내놓은 삼국 접양 지도에는 독도와 대마도가 한국 영토로 표기가 되어 있었습니다. 일본이 독도와 대마도를 한국 땅이라고 인정한 셈이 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대마도를 우리 땅으로 회복하는 문제에 있어서 국제관례 관점에서도 아무런 제약이 없습니다.
일본이 자신들의 땅을 미국으로부터 되찾았던 선례가 있기 때문인데요. 이것은 대마도 반환에 있어서 결정적인 이유가 되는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이네요. 자신들이 사용했던 방법에 되려 역풍을 맞게 될 수 있는 것이죠. 이에 일본 외무대신이 급히 한국을 방문하는 등 일본은 벌벌 떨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미국이 그 지도 하나 때문에 일본에게 오가사와라를 다시 반환한 것인데 일본이 만약 국제사법재판소에서 대마도를 한국 땅이 아니라고 부정한다면 일본은 다시 오가사와라를 미국에게 다시 돌려줘야 하는 불상사가 생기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은 꼼짝없이 대마도를 넘겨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최근에 이에 준하는 증거가 또 발굴이 되었는데 이태리 지리학자가 1970년에 작성한 일본과 한국이라는 지도에 울릉도와 독도뿐만 아니라 대마도도 한국 영토로 그려져 있었으며 지도 바탕 색깔을 한국 본토와 같은 색으로 나타내 이 섬들이 한국 땅이라는 사실을 한눈에 알 수 있게끔 하였습니다. 일본은 이러한 일련의 사실이 부각되는 것을 차단하기 위해 그동안 독도 소유권에 대해 시비를 걸었는데요. 거짓이 밝혀질까 두려워 대마도에 관련된 것을 숨기려 했죠. 하지만 하늘을 손으로 가릴 수 있을까요? 진실은 어떻게든 밝혀지게 되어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최근 몇 년 전부터는 대마도가 한국 땅이 확실하다는 주장이 기정사실화되자 일본이 대마도 곳곳에 산재한 한국 관련 흔적을 지우기에 나서고 있다고 하네요. 이에 일부에서는 국가적 차원에서 일본의 이러한 만행에 대한 대책이 시급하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은 현재 영토 문제, 위안부 문제 등으로 국제사법재판소의 회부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외신에선 한국이 이 문제를 국제사법재판소에 회부한다면 70% 이상 승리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런 사태에 일본은 뒤늦게 조속한 한일 관계 개선이 필수 불가결하다며 하야시 외무장관까지 나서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관계 개선이 쉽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네요. 일본은 해양 영토 약탈 시기에 한국의 불행스러운 역사의 소용돌이를 이용하여 대마도를 도둑질한 뒤 나가사키현에 편입 후 아예 자기들 영토로 삼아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또한 일본은 독도가 일본의 영토가 아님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은 로비로 무장한 국제재판소의 회부를 주장했으나 한국은 국제재판소의 독도와 관련하여 당연히 우리 땅이기에 국제재판소의 권리를 증명해야 할 하등의 이유가 없으므로 그런 시비를 무시해왔죠. 분쟁이란 자체가 허용이 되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그런데도 저들은 왜 독도 시비를 멈추지 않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대마도에 있습니다. 대마도가 한국 영토로 거론되는 것을 막기 위한 고도의 작전인 셈이죠. 일본은 독도 문제를 방패 삼아 대마도 문제를 지우려 하고 있는 것이죠. 일본의 언론이나 국민이 영토 분쟁에 대해서 냉정할 수 있는 것은 자기네 정부의 주장이 무리라는 것을 어느 정도 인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대마도를 되찾아야 하는 이유에는 단지 우리 땅이라서가 아닌 우리의 역사를 바로 잡아야 할 의무이기 때문인데요.
그동안 독도 문제를 비롯하여 영토 분쟁에 대해 인내하며 조목조목 반박해왔으나 이제 더 이상 일본의 왜곡과 날조, 만행을 마냥 두고 보지 말고 더 거세게 반격해야 할 시점입니다. 일본은 한 개의 거짓말을 덮기 위해 이미 100개, 1000개 이상의 거짓말이 걷잡을 수 없게 되었고 그들이 주장하던 논리는 명확성을 잃은 지 오래입니다. 반격에 박차를 가해 하루빨리 대마도를 되찾아 스시마 섬이 아닌 자랑스러운 대마도로 부르며 제주도처럼 편안하게 여행 가는 날이 오면 좋겠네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